마크 얘기가 나왔는데요. 또 마크에 대해서 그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네네.
네, 아이디님은 아이디는 오늘만 산다님.
와, 멋있다.
네, 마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와,
오늘만
누구야?
누굴까?
산다님입니다.
아이디 진짜 미쳤네.
나도 오늘만 산다.
반가워요.
네, 마크가 어제 음악 방송 끝나고 씻지도 않고 잠 들어버렸어요. 더러워요.
뭐야?
그리고 거기다가
뭐야?
어, 재밌다 이거 재밌다.
비슷한 내용이네요.
그리고 마크뿐 아니라 해찬이도 씻지도 않고 잠 들어버렸어요.
더러워요.
더러워요. 그런데 저도 그랬어요. 더러워요. 네. 누가 보냈을까요?
빌리! 빨간 머리,
태일이 아니야?
누가 봐도
아니, 태일이 아니다.
빨간 머리 테일.
네, 맞습니다. 문태일 씨가 보내주신 사연이었습니다.
엔시티의 아빠.
야.
자, 무슨 마음으로 그렇게 안 씻고 더럽게 주무셨는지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이번에 이렇게 안 씻고 잔 게 처음이었는데.
거짓말.
에이.
아 진짜로. 원래는 계획하고 그렇게 자는 건 있었어.
아.
낮잠, 낮잠. 근데 좀 더러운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마크는 근데 항상 그러잖아요. 마크는.
아니요, 항상 아니에요.
<laughs> 마크는 항상 그러는 것 같아서 좀.
형, 나 항상?
마, 마크랑 일본 호텔방을 여러 번 썼는데 진짜 그 귀차니즘
음.
저, 저 항상 샤워하는 걸 좀
뭔지 보여줘.
역시 명불허전 방귀대장.
미뤄요. 하루의 끝.
역시
마크 방귀 낄 때도
아, 너무 티엠아이다.
방, 방구 얘기 그만할까요?
그만해?
너무 티엠아이다.
네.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네.
꽃향기가 나요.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마크한테.
네, 여기까지.
뭐, 뭐, 뭐예요?
마크가 낄 때 있잖아요. 마크 꼭 미안한 마음이 없는데 죄송합니다. 그 한마디 하는데 저는 그 한마디가 거슬려요. 그 한마디 하는 아니 하, 하지 말라던가 그러면.
아니, excuse me.
Excuse me 하는 거잖아. <laughs> Excuse me 하는 거잖아요. 아, 얼굴 빨개졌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아, 얼굴 빨개졌어.
아, 에어컨 틀어주세요.
아, 잠깐만, 이게 정말 안 그래도 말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생각하거든요.
아, 더워.
그래도 그 주변 피해를 끼쳤다는 것에 대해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물은 이미 쏟았으니까
아하.
Bless you.
아.
Excuse me.
Bless you.
어떻게 생각해요?
와, 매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는 이타형한테 앞으로 감사합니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보다.
차라리 차라리 네 고마워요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여기 방구대장이도 데리고 왔어.
아, 하지 말라니까.
당근.
뿡뿡이.
방구대장.
아직이라고. 아직 공개 아니라고.
아, 진짜 오랜만이야.
자.